안녕하세요. 지금부터 2021년도 해외 자원개발 민간 지원 사업 중 기술 컨설팅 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사업 개요, 2021년도 사업 계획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 개요입니다. 기술 컨설팅 지원 사업은 공사의 광산평가 전문 기술력을 활용해서 민간의 해외 신규 진출과 기투자 사업의 운영에 도움을 드리는 통합 기술 지원 사업입니다. 세부 지원 내용으로는 신규 추진 사업의 경우 FS 결과 검토, 중간 컨설턴트로서의 기술 실사 수행 및 자문 제공, 외부 용역 보고서에 대한 제3자 검토 등을 지원하고, 기투자 사업의 경우 탐사 결과 해석 및 3D 모델링, 광산 개발 계획 수립, 원가 분석 및 생산성 검토, 간이 사업성 평가 등을 지원합니다. 기술 컨설팅 지원 사업은 대상 사업의 특성 및 기술 지원 형태에 따라 예비 기술 실사, 기술 컨설팅, 그리고 찾아가는 기술 컨설팅으로 구분합니다. 세 개 사업 모두 공사의 인력과 기술을 활용한다는 점은 동일하지만 지원 성격에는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예비 기술 실사는 지분 인수 목적 사업을 대상으로 예비적 성격의 기술 실사를 공사에서 지원하고, 해외 자원개발 조사 사업 내 지분 인수 타당성 조사 국고보조 예산으로 공사 직원의 현장 실사 비용을 전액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기술 컨설팅과 찾아가는 기술 컨설팅은 신규 지분 인수와 기투자 사업 모두의 지원이 가능한데, 두 사업의 차이점은 기술 컨설팅의 경우 업체의 신청에 따라 이루어지고 비용 발생 시 실비 수준으로 신청자 부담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나, 작년과 올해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피해가 큰 만큼 공사에서도 민간 기업들의 부담을 덜어주고자 코로나 상황이 진정될 때까지 무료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찾아가는 기술 컨설팅은 중소기업 투자 활성화를 위해 공사가 기존에 지원하였던 사업들 중 개인 사업자나 중소기업 추진 사업을 대상으로 지원 대상을 선정하고 공사 자체 비용으로 기술 지원을 실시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해외 현장 접근이 어려운 점 등을 감안하여 데스크탑 리뷰 위주의 지원을 더 확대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2021년도 사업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별 수행 절차입니다. 기술 컨설팅 지원 사업은 업체에서 지원 신청서를 제출하면 공사 내부 검토를 거쳐 지원의 타당성이 인정되면 약정 체결 후 컨설팅을 수행합니다. 찾아가는 기술 컨설팅은 공사에서 기지원한 유망 사업 중 후보군을 선정하고 공사에서 기술 지원을 먼저 제안하고 업체가 이를 수락하면 약정을 체결하고 기술 지원을 수행합니다. 예비 기술 실사는 해외 자원개발 조사, 지분인수 타당성 조사, 사업 계획상의 수행 절차와 동일합니다. 금년도 사업 목표는 찾아가는 기술 컨설팅 1건 포함 최소 3건 이상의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